자, 이번에 하이넥 라인 재킷을 하겠습니다. 마찬가지 패턴을 떠서 지금 위에다가 올려놨고요. 그 다음에 소요량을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육십 센티미터, 백이십, 백삼십, 백사십, 백오십, 백육십, 한 백칠십 정도만 있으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 끝감은 백칠십으로 하겠습니다. 자, 원부자재 소요량에서 마찬가지 원단, 그 다음에 안감이 필요하겠고요. 심지가 필요하다 했죠. 그 다음에 식서 테이프, 바이어스 테이프, 그 다음에 봉사, 그 다음에 단추. 얘도 지금 단추가, 어, 앞판에 하나 있고 소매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얘를 나눠도 되겠죠. 칸이 모자랄 경우에는 이렇게 나누어 쓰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뭐 패드, 그죠? 어깨 패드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원단은 항상 규격이 폭이 백십 센티미터짜리라 했어요. 그죠? 안감도 마찬가지 폭 백십, 심지도 폭 백십으로 하고요. 식서 테이프는 폭 일 센티미터짜리를 하-, 한다 했습니다. 바이어스도 폭 일 센티미터짜리고, 봉사는 육십 수 삼 합을 할 거고요. 단추는 앞을 이제 이십오 밀리미터짜리를 해볼게요. 어쨌든 지급되는 걸로 그대로 재서 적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소매 단추는 얼마? 보통 한 십팔 밀리미터 정도, 그죠? 음, 이렇게 됐고요. 패드는, 음, 십 밀리미터짜리 일 센티미터 폭이 되겠죠. 그러면 단위는 아까 원단이 백칠십이라 해서 백칠십 얼마 센치, 그죠? 그럼 백칠십이니까 안감은 얼마? 뭐 좀 적게 한 백삼십오 센티미터짜리. 심지는 팔십오. 이거는 제가 해보고 이제 적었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은 따로 해보시고 적으시면 돼요. 식서 테이프는 얼마? 어, 한 삼백이십 센티미터 조각이 많아서 조금 더 들어가더라고요. 바이어스 테이프는 백 센티미터. 봉사는 육십 수 삼 합 한 개, 단추 이십오 밀리미터 얼마? 한 개. 앞은 지금 단추가 한 개이기 때문에요. 그 다음, 음, 십팔 밀리미터 소매끈은 두 개, 패드는 세트니까요. 좌우 세트 한 세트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 마찬가지죠. 봉제시, 봉제시 유의사항. 음. 일단은 이제 공통되는 거 적으세요. 그죠? 절대 사이즈 준수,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예요? 퍼커링 주의하라 했잖아요. 그럼 봉제 시 퍼커링 생기지 않도록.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다림질 자국. 다림질 자국 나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네 번째는 앞에 주머니 있잖아요. 그러면은 일단은 앞 주머니 사이즈 준수. 그 다음에 오 번 음, 단추구멍은 앞 단추구멍, 앞 단추구멍 허리 절개선에, 허리 절개선에 둘 것. 음. 그 다음에 육 번은 원단이 오염되면 안 되겠죠. 원단 오염 주의. 칠 번은 소매가 한 장 소매인데 여기에 다트처럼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죠? 음, 그래서 한 장 소매, 음, 트임 없이, 트임 없이 처리할 것. 트임은 안 하고 그냥 다트만 잡아주면 된다는 거예요. 팔 번은 칼라 높이, 이 높이, 칼라 높이 준수. 그 다음에 구 번은 뭐 단추 튼튼히 다리라 하는 거. 그 다음 십 번 뭐 안감을 부분으로 넣는다 한다든지 뭐 전체 또는 뭐 부분 이렇게. 그러니까 요구사항에서 안감 어떻게 하라 하면 그걸 그대로 적어 주시면 돼요. 안감 뭐, 어, 몸판에만 넣을 거든지, 그죠? 그 다음에 어, 다트 부분 있잖아요. 넥 다트하고 허리 다트 이거 곡선 유지할 거 한다든지, 그죠? 음. 십일 번 넥 다트와 허리 다트 곡선 유지할 것. 그래서 어떻게든 봉제 시 주의할 것 가지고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적고 나서 그 다음에 음, 펜으로 마무리 처리해야 되겠죠. 그러면 외곽선 먼저 그을게요.
자, 여기는 하이넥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따라와 줘야 돼. 그죠? 음, 얘도 마찬가지 얘를 그대로 따라와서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음, 조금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으로, 그죠? 음. 네, 소매 부분 이렇게 한 선을 그을 땐 중간에 쉬어버리면은 이음새가 조금 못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하나로 그냥 쭉 이렇게 끄시는 게 좋아요. 음. 여기도 마찬가지 어깨 약간 뽕을 넣어주고요. 음, 그다음에 허리 부분, 음. 그다음에 여기는 딱 직각 처리, 각 처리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죠? 음, 또 시카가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각 처리 이렇게. 음. 음, 그 다음 외곽선은 다 됐으니까 그 다음에 안에 봉제선 조금 가는 펜으로 이렇게, 그죠? 중심 넣어주고요. 여기에도 뒷판 이렇게 표시해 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다트선, 여기는 음, 암홀선, 조금 좀 약간 직선에 가까운 곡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여기는 단추, 그 다음에 여기도 암홀선 그어주고요. 그 다음에는 스티치, 그죠? 스티치 넣고 여기도 스티치, 그 다음에 끝까지 여기도 스티치, 어디 끝까지 저 밑에까지, 그죠? 음, 이렇게 얘도 그러면은 여기다 넣어줘야 되겠죠? 음. 그 다음에 음, 절개선에 넣어주고요. 여기에도 절개선에 음, 넣어주고, 그 다음에 허리의 윗부분 넣어주고 주머니 부분. 음. 음. 자, 이렇게 하면은 음, 비교해 보고요. 선이 없는 게 있나 한번 보고, 어, 다 된 것 같아요. 그죠? 그럼 앞판은 끝났고요. 뒷판 마찬가지 목 부분은 살짝 라운드, 그 다음에 얘도 약간 이렇게 올라가야 되니까요. 얘를 음, 그 다음에 음. 소매 부분, 그다음에 얘도 살짝만 올려서, 그 다음에 음, 허리 부분, 얘도 허리 부분, 음, 그다음에 뒤에는 약간만 처지게 이렇게 라운드로, 그죠? 어. 이렇게 하고 나서는 사이사이에 다트, 어, 이제 조금 넓은 걸로, 그죠? 어, 가는 걸로 해서 이렇게. 음. 그 다음에 얘도 한 장 소매지만은 다트 잡아놔요. 얘도 마찬가지. 음. 그 다음에 다트, 허리 다트, 음. 얘하고 얘하고 길이 같도록, 음. 이렇게 해주고, 여기는 목 부분만 스티치 들어가면 되겠죠. 어. 이렇게 해서 다트, 절개선, 허리선, 음, 다 됐죠. 어. 앞, 뒤. 다 하고 나면 어떻게 지우개로 싹 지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 이렇게 하시면은 하이넥 앞뒤와 봉제시 유의사항, 그 다음에 원부자재 소요명세서 해서 작업 지시서를 완성했습니다.